인살럽. 채팅 친다고 느낌합니다. 아, 힐 밴 뭐야? 너무 잘하는데, 힐 밴? 암살! 대작전! 암살!
오, 나이스, 암살.
암살이 아니고 대놓고 들어갔네, 그냥. <laughs> 혼자.
어, 이거 위도가 위도 봤거든요, 이거.
아.
아이고, 죽었다. 대신 아파하시네.
알펜타 하이. 찐 맞아요?
오,
야, 삼십 프레임이란다. 원래 다 박아.
이게?
이러면. 와.
와, 얘 뭐야?
와.
와,
아, 뭐야, 쏘잖아.
설마, 뭐라고요?
오!
아,
만포스!
여기서 주면에, 오, 근데 한 명 땄어.
아나 잘랐어. 와.
와,
완전 차이. 뭐야, 초월. 완전 자기 쪼낙형 공격하고 있네. 얘네 궁 맞다. 아, 얘 궁 뭐야? 아, 뭔데, 하나. <laughs> 뭐야, 뭐야. 뭐, 연애 놀이.
뭐야, 아나 어디가? 어?
오!
오,
아, <laughs> 죄송. 야, 왜 꺼?
Te voilà.
입 꽉 다물어, 왜 꺼?
뻥. 아, 까비.
꺼. 오프라인 노는 건가? 말 좀 해줘.
No one can hide from my sight.
<laughs> 뭔데, 이거?
몰라.
막 빛나는데?
<laughs> 마음부터가 존나
오, 나이스. 윈스 필, 윈스 필.
개판된데 약간 이상해. <laughs> 개판이야.
음, 약간 너무 개망이야.
아, 빨리 일 시즌 그거 나왔으면 좋겠다. 어, 이 시즌 중에 안 왔어.
아, 아직 안 나왔어요?
어, 그거 뭐 자기들 스트리머들 하고 하는.
아, 나, 나 완전 똑같은데 모르겠었는데, 그거. 나왔어요. 여기서 용검이, 아, 너무 빨라.
어, 도망가. <laughs> 도망가.
<laughs> 너무 빨라.
이거. 오.
와. 여기서 이거를?
오, 우와, 우와, 오, 어디가, 오, 어디까지 간 건데?
어, 아, 까비. 어, 어, 어. 세 개일 줄 아는데, 막. 와.
오, 따라가는 거 봐.
오, 얘네들.
아, 한 명만 써네. 사람들. 뭔데, 이건 또. <laughs> 오, 나이스. 오, 야, 뽕을 계속 쓸데없이 주는데 뭔가를 하고 있어.
오.
이해는 안 가는데 일단 뭔가 하고 있어. 이러면 또 안 된다고. 내가 진짜.
와, 서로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는데?
아, 루시오 시켰어요. 잠깐만 더 안 돼.
여기서, 하, 한 발짝, 어, 여기서.
아, 이거를 안, 때, 안 때리고 가네?
야, 이걸 안 따라가네.
나 같으면 때려갔다. 아, 때려갔다래. 따라갔다.
나, 나가사도.
<laughs>
나,
봐주네, 이걸?
아, 저거 못 잡으면 잠 못 자는데.
오!
아, 오, 한조.
뭐야. 와, 이게 육십 프레임이라?
삼십 프레임.
아, 삼십 프레임이야?
삼십 프레임.
와, 육십인갑다, 야.
와,
튀긴 안 돼. 아가씨, 보라색이요.
예?
네? 와, 미쳤어.
와.
다들 집에서 하면 상태 안 좋아 보이네.
뭔데, 이거? 저 안 좋아 보인다고? 와, 설마 까비.
아, 약간 선별한 게.
아, 안 들어갔다, 힐 밴.
앞으로 이제 장비 탓하면 안 되겠다. 아이고, 만두 좋고.
호그, 야, 드디어 그, 그것이 나왔다. 정치한다, 이제 호그 안 하고.
근데 호그 라인은 별로 안 좋을 텐데.
호그 라인, 뭐 같은데, 그냥 지금은 개판이라서.
음.
좋아해, 포커싱해. 호그 포커싱해.
오급필이야. 오, 깔, 깔상. 오, 오, 와, 작업.
어, 궁, 궁 셔틀이야. 존나태. 자탄에 이렇게 가면 되겠다. 너무 아파. 아, 나이스. 어, 너무 아파. 우와, 피 저거. 벌써 펄스야? 나이스.
와, 피트 잘 뺐다.
잘 가라, 맘몬스터.
할 것 같은데, 오, 오.
오, 나이스. 힐! 아, 와,
몇 분 남은 거죠?
사십
아,
와, 야. 이겼다. 이건 이거 다 줬다, 이거 자식들아.
어, 밀겠다.
이렇게. 어, 자리야! 방 안에 갇혔어!
나이스.
호그 자리야. 호그만피. 얘 또 펄스야?
와, 레전드다.
홍선, 불법은 좀 아니죠.
과연,
날아가 버려. 어, 하나. 오, 나이스.
아, 아이고.
한조지, 한조. 어, 어, 맞다. 여기서까지 호그하지 맙시다.
<laughs> 인정.
와. 그래도 시간 좀 다르지 않나?
아, 맘스터치. 서로 좀 많이 차이 나.